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 자격이 다른 대표를 뽑는 경우하고, 자, 자격이 다른 대표 뽑기하고 그 다음에 자격이 같은 대표 뽑기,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밑에 보면은 N명 중에서 두 명을 뽑을 때 자격이 서로 다른 두 명이다 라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거야. 자, 열 명 중에서 열 명 중에서 자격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회장 한 명하고 그 다음에 부회장 한 명을 각각 뽑는다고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로 회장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야? 열 명이니까 열 가지가 되겠지. 그리고 부회장 뽑을 때는 한 명을 뺐으니까 몇 가지가 돼요? 아홉 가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십 곱하기 구에서 얼마? 구십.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N명 중에서 대표 둘을 뽑는데 자격이 어때? 다른 대표를 두 개를 뽑는 경우는 그냥 십 곱하기 구를 해주면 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N명 중에서, 자, 보세요. N명 중에 회장 한 명 뽑는 게 뭐 N가지, 그 다음 한 명 빠졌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 명 중에서 부회장 한 명 뽑는 게 엔 마이너스 일가지. 그래서 n과 엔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된다. 뭐 이런 얘기야. 근데 이번에는 자격이 같은이라고 해봅시다. 자격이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사람이 A, B, C, D, E가 있다고 해봅시다. 요랬을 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자, 대표 두 명을 뽑는다라고 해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앞에서 회장과 부회장이다 요렇게 했을 때는 회장 뽑을 수 있는 게 다섯 개랑 부회장 뽑을 수 있는 게 네 개에서 얼마? 이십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대표 두 명처럼 타이틀이 서로 같아. 그럼 만약에 회장으로서 A하고 B 뽑나, 회장으로서 B하고 A 뽑나, 이거나 이거나 어떤 거야 지금? 같은 거란 말이야. 이렇게 회장 부회장으로 구분을 할 때는 구분할 때는 회장이 A고 부회장이 B, 그 다음에 회장이 B고 부회장이 A, 이럴 때는 요거랑 요거는 엄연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십이라는 게 나오지만, 그냥 대표 두 명을 뽑을 때는 A, B를 뽑나 B, A를 뽑나 이건 서로 어떻다? 같다. 그래서 두 명을 뽑을 때는 이 뽑힌 두 명이 줄 서는 경우의 수로 나눠줘야 돼요. 어? 줄 서는 경우의 수로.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대표 두 명을 뽑는다라고 할 때는 다섯 명이었으니까 오 곱하기 한 명 뽑는 게 다섯 가지, 두 명 뽑는 게 네 가지 한 다음에 타이틀이 같기 때문에 두 명을 줄 세우는 이 곱하기 일로 나누어 가지고 띠꿍띠꿍해서 얼마? 열 가지가 대표 두 명을 뽑는 가지수가 되는 겁니다. 구분해야 돼. 타이틀이 다를 때는 그냥 이십, 아, 오 곱하기 사 하면 되지만 타이틀이 똑같은 대표일 때는 이 곱하기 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게 왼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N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두 명을 뽑는다라고 할 때는 n과 엔 마이너스를 곱하고 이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세 명을 뽑는다 해봅시다. 세 명도 똑같아. 자, 선생님 바로 다이렉트로 밑에 거로 보여줄게요. 자, 열 명 중에서 세 명의 대의원. 자, 대의원이면은 서로 어떻다?
타이틀이 어떻다? 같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는데 처음 뽑을 수 있는 경우가 열 가지, 그 다음은 한 명 빠졌으니까 아홉 가지, 그 다음은 여덟 가지가 되겠지. 하지만 그 세 명을 줄 서는 경우로 나눠줘야 돼. 그럼 세 명이 줄 서는 경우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었죠. 그래서 약분해서 삼, 약분해서 사, 사, 삼, 십이에다 영 하나 박아가지고 백이십 가지 이렇게 이제 뽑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틀이 같을 때는 이렇게 삼, 이, 일이나 아까 위에 있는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오른쪽을 보면은 A, B, C, D 이렇게 네 명이 있어요. 네 명이 있는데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 네모 안 알맞은 수를 넣어라. 회장 한 명과 부회장 한 명. 타이틀이 서로 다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회장 뽑을 수 있는 경우가 네 가지, 부회장은 한 명을 뺐으니까 이제 세 가지가 되겠네. 사, 삼, 십이, 열두 가지. 이번에는 임원 두 명, 임원 두 명이라고 한다면 타이틀이 어떻다? 똑같은 거야. 자격이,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임원 뽑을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돼? 네 가지. 두 번째는 세 가지. 근데 그 두 명을 자리 바꾸는 경우로 나눠줘야겠죠? 이 곱하기 일로 나눠서 약분하니까 이, 삼은 얼마? 육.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마찬가지로 정윤인의 체육대회에서 보니까 축구와 농구와 배구와 야구 중에서 두 종목을 선택해서 참여를 할 때 정윤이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구-, 뭐냐? 자, 얘는 어차피 여기서 두 종목을 그냥 선택한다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개 중에서 타이틀이 똑같은 걸로 생각하는 거야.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경우. 첫 번째 뽑을 수 있는 게 네 가지, 두 번째는 세 가지. 하지만 타이틀이 똑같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일로 나눠가지고 이, 삼은 얼마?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를 찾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자, 대표를 뽑는 경우에서 두 번째, 순서가 상관이 있는 경우와 순서가 상관이 없는 경우. 뭐야 이거? 이거 지금 뭐 다 한 거예요. 자, 다시 열 명의 구성 중에서 한 명의 회장과 부회장 한 명 뽑는 경우 아까 한 거고, 열 명 중에 구성 중에서 두 명을 대표로 뽑는다. 이건 순서가 상관이 없죠. 그래서 아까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는 거, 이런 차이점 보면 되고, 자, 이게 왜 있나 모르겠네. 뭐 순서가 상관이 있다. 순서가 상관이 있는 경우가 순서가 상관이 없는 경우는 이것처럼 회장과 부회장을 뽑을 때, 그 다음에 N명 중에 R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울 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홀수의 눈과 짝수의 눈이 순서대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다섯 장의 숫자를 가지고 세 개를 뽑아가지고 세 자리 수를 만드는 경우, 이럴 때는 당연히 순서가 존재하겠죠. 근데 이제 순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뭐냐면은 그냥 대표 딸랑 두 명 뽑아. N명 중에 R명만 뽑기만 한 거야. 그냥 뽑아 놓기만 한 거. 그 다음에 자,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의 눈과 짝수의 눈이 하나씩 나오는 경우, 뭐 여기도, 여기서도 보니까 뭐 순서가, 순서라는 의미가 없잖아. 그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개, 다섯 장의 숫자 카드에서 그냥 세 장을 뽑기만 하는 수. 이런 것들은 모두 어떻다? 순서가 없는 거. 왼쪽은 순서가 있는 거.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면 되겠어요. 이건 예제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왜 안 뜨냐? 자, 이번에는 구슬을 꺼내는 거야. 자, 구슬도 보면은 이런 겁니다. 보세요. 자, 모양과 크기가 같은 빨간 구슬 세 개하고 노란 구슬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자, 꺼낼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 주, 공, 공, 뭐, 주머, 뭐 이게, 잠깐만. 구슬을 몇 개를 꺼낸다? 두 개를 꺼낸다. 그러면 얘는 어차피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모든 경우의 수는 어차피 구분 안 하지 않고 총 구슬은 몇 개 있는 거야? 다섯 개가 있는 거잖아. 그럼 다섯 개 중에 두 개 고른다. 그럼 첫 번째 뽑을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그 다음 두 번째 뽑을 수 있는 게 네 가지가 되겠지, 그지? 근데 둘 다 타이틀이 똑같은 거니까 두 개의 순서 바꾸는 거 이 곱하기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이, 오, 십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모두 빨간 구슬이다. 그럼 빨간 구슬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야겠지. 얘도 삼 곱하기 이 하고 뭐로 나눠줘? 이 곱하기 일로 나눠줘야 돼. 타이틀이 똑같기 때문에 약분해서 얼마? 삼 이렇게 왼쪽에 되어 있고, 두 개가 모두 노란 구슬, 그럼 노란 구슬 두 개였지. 그럼 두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니까 자, 이 곱하기 일 해주고 이것도 둘이 자리 바꾸는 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해서 그냥 약분하니까 일이 되겠네. 이건 그냥 상상만 해도 되겠다. 당연히 노란 구슬 두 개 있었으면은 거기서 모두 노란 구슬 뽑는 두 개 뽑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개는 빨간 구슬 하고 다른 한 개는 노란 구슬을 뺀다. 그러면 첫 번째 빨간 구슬 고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돼? 당연히 세 가지가 되는 거지 뭐. 그리고 노란 구슬은 두 가지가 돼서 이, 삼은 얼마? 육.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는 굳이 나누기 일을 해준 것은 뭐냐면은 뭐 한 개를 뽑았다는 의미로 해서 일을 쓴 것 같아. 얘는 두 개 중에 한 개를 뽑았다고 해서 일 되고, 여기는 두 개였으니까 이 곱하기 일로 나눴지만 한 개였기 때문에 일 곱하기 일이라고, 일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제비를 뽑겠습니다. 여덟 개의 제비 중에서 당첨 제비가 세 개가 들어있어요. 여덟 개 중에서. 그 중에서 두 개를 꺼낼 때 꺼낼 수 있는 모든 경우 수는 몇 가지가 되겠냐. 얘도 마찬가지야. 순서가 상관없죠. 여덟 개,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거니까 팔 곱하기 칠을 뭐로 나눠? 두 개가 줄 서는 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서 사, 사, 칠에 이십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개가 모두 당첨 제비일 확률. 당첨 제비가 되려면 당첨이 몇 개 중에서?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야겠지. 당첨 제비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니까 삼 곱하기 일을 뭐로 나눠? 이 곱하기 일로 해서 삼 이렇게. 그 다음에 한 개는 당첨, 한 개는 당첨, 다른 한 개는 당첨이 아닌 꽝이 되는 경우는 당첨 제비가 세 개 있었으니까 세 개 중에 하나 뽑는 거 이렇게 삼 곱하기 어, 삼 나누기 일. 그 다음에 안 당첨이 뭐야? 여덟 개 중에서 당첨이 세 개면은 안 당첨은 뭐가 돼? 안 당첨.
꽝은 뭐가 돼? 꽝은 뭐 다섯 개가 있겠지. 그럼 다섯 개 중에 하나 뽑는 거 오를 일로 나눠가지고 자, 삼, 오, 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두 개가 모두 당첨제비가 아닐 확률은 꽝이 꽝이었던 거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눠서 열 가지 이렇게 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눈여겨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점을 이어서 도형을 만든대요. 지금 원에 똑같이 점 몇 개 있냐면은 이렇게 A, B, C, D, E 다섯 개가 있어요. 일 직선상에 있는 점은 없어. 세 점 이상이 일 직선상에는 없고 두 점 뭐 일 직선상에 있을 수는 있겠지. 자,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선분. 첫 번째는 두 점을 이어서 만드는 선분. 선분이라는 것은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두 점을 연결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선분은. 그죠? 그래서 점이 총 몇 개 있어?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하는 거야? 두 개를 그냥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것이 곧 뭐가 돼? 선분이 돼. 만약에 A하고 B를 선택하나 B랑 A를 선택해서 만드는 선분은 어떻다? 같기 때문에 우리가 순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 곱하기 사를 뭐로 나눠? 이 곱하기 일로 나눠서 열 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세 점을 이어서 만드는 삼각형도 마찬가지야. 순서가 없어요. 네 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점을 만드는 삼각형, 네 점을 만드는 사각형, 다섯 개를 만드는 오각형. 얘네들도 점을 다섯 개 중에서 각각 몇 개, 세 개랑 네 개랑 다섯 개를 고르기 때문에 순서가 의미가 없어서 요렇게 요렇게 요것들로 나누기 때문에 뭐 열 개, 열 개, 다섯 개, 한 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럼 오른쪽은 조금 활용인데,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반원 위에 여섯 개의 점이 있어. 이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야. 그럼 점이 여섯 개 있었으니까 얘를 어떻게 해줘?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지. 그럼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이렇게 해주는 거야. 첫 번째 고를 수 있는 점의 개수 여섯 개, 그 다음은 다섯 개, 그 다음에 네 개가 되는 거고, 어차피 얘도 순서가 없기 때문에 뭐로 나눠? 세 점을, 세 점이 자리 바꾸는 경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오, 사 얼마? 이십까지. 자, 근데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일 직선상에는 요 세 점이 있어. 요 세 점은 연결을 해도 어때? 삼각형은 만들어지지 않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해줘야 돼? 빼기 일을 하나 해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다 원하는 답은 십구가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점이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거든? 잠깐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원이 좀 그렇다. 다시 한번. 어디 있냐? 자, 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다 해봐. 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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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몇 개 있는 거야?
얘가 이제 뭐 이렇게 써볼까? A, B, C, D, E, F, G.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일 때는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다라고 한다면 점이, 점이 총 일곱 개가 있는 거였잖아. 그죠? 자, 일곱 개의 점이 있는데 삼각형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해놓고 뭐로 나눠? 삼, 이, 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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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서 오, 칠에 얼마? 삼십오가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삼각형 안 만들어지는 경우 뭐냐면 일 직선상에 있는 점이 몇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있지, 그지? 그럼 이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고르는 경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뭐로 나눠야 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야겠지. 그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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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서 몇 가지가 돼? 네 가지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요 문제에서는 뭐해서 삼십오에서 사를 빼줘야 돼. 아까 그냥 빼기 일만 했잖아. 그지? 근데 지금은 빼기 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런 그림일 때는 삼십오 빼기 사에서 삼십일 가지의 뭐가? 삼각형의 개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밑에는 개념 유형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